만성 피로에 시달리거나 커피, 술, 담배 등의 물질로 버틴다. 운동을 해야 한다는 건 아는데 운동할 기운이 없다. 식사를 거르는 거나 대충 때우는 횟수가 늘었다. 짜증이 나고 화가 나는데 지나고 보면 사소한 일이었다. 내 인생은 어디서부터 잘못된 걸까라는 생각을 한다. Yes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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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 그래 하시는 분 굉장히 많으실 것 같아요.
네. 도대체 어떤 원리에 의해서 이분들이 자꾸 아파하시나. 근데 저도 의사 생활을 한 20년 하다 보니까 빅데이터가 이제 막 생기는 거예요. 대한민국에서 제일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는 공통점은 지친다, 지쳤다.
야.
지치니까 뭘 못한다. 이제 무기력해지거나 공격성만 남아가지고 자기 방어를 하고 있거나, 내가 봤을 때 너는 정신력 문제다, 의지 문제다, 노력 문제다. 근데 지금은 이제 그런 조언들이 좀 사회하고 좀 안 맞는 거죠. 어느 정도의 임계점이 지나면은 오히려 효율이 극히 떨어지고 좀 이제 몸에는 병이 생기기 시작하는 그 시점이 온다는, 상당히 좀 입체적으로 그래서 바라봐야 된다는 그런 관점의 변화가 일단 좀 필요합니다.
맞아. 진짜. 사실 우리가 문화상 가족이 굉장히 이렇게 진하다 보니까, 예, 부모, 특히 부모, 자녀 이렇게 진하다 보니까 많은 갈등과 <laughs> 스트레스와 가족 때문에 고생하고 계신.
네. 가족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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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너무 가까이 있다 보니까 너무 가까이 있으면 안 보인단 말이죠.
이야. 아,
실체가 안 보여요. 그러니까 멀리 있으면 긍정적으로 볼 수도 있고, 어차피 오늘 퇴근하면 안 볼 사람이니까 가족한테서 단점이 보이면 반드시 그것을 고쳐줘야 된다라고 하면 오늘 이거를 고치리라, 바꾸리라 이렇게 생각하고 들어간다는 거예요. 선생님이나 저나 지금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도 재수없어 보일 수 있어요.
맞아.
<laughs> 얼마나 정신과 의사 두 명이서 그 인생에 대해서 얘기하면 저 사람들이 뭐가 아쉽겠어.
맞아. 맞아. 뭐가 힘든 게 있어서, 야,
그렇겠지만, 그러니까 그게 멀리서 봤으니까.
맞아요.